Blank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어, 존이 수리한 그 기계는 적절하게 작동을 했습니다. 이런 의미의 문장이죠. Repairing, having been repaired. 무엇을 써야 할까요? 분사구문 문제인 것 같죠? 완료 분사에 대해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신가요? 아직 잘 모르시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완료 분사 구문의 형태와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십 초 내 구분하기를 시작합니다. 완료 분사 구문을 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지난 영상, 자, 유튜브 동영상 못 보신 분은 검색어 에이치지 공공구 샵 분사를 쓰는 이유 참조해 주시면 기본 분사 구문에 대해 자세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영상을 통해 분사 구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에, 부사절을 분사를 이용하여, 여러분 분사 아시죠? 동사에 ing 붙인 것 분사, 현재 분사죠. 과거 분사는 ed를 이용하여 부사구로 간단하게 만드는 것이 분사 구문이다 그랬어요. 그럼 그런 분사 구문 중에 완료 형태로 쓰는 것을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완료 분사 구문은 그럼 완료 형태의 분사 구문이니까 어떻게 생겼을까요? 그렇죠. Having 피피 이렇게 생겼겠죠. 그런 형태로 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본동사, 주절의 동사의 시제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을 표현할 때, 어디에서? 부사구에서, 즉 분사구문에서 분사구문에서 주절의 시제, 본동사의 시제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을 표현할 때 having 피피 완료 분사구문 형태로 쓴다는 겁니다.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단순 분사 구문에 대해 복습해 보겠습니다. 다음 예문을 보세요. While I was studying, I listened to music. 나는 공부하는 동안에 음악을 들었어요. 자, 과거에 공부를 하고 있었죠. 그러는 동안에 나는 어떤 행동을 했죠? Listened to music. 음악을 들었어요. 부사절 접속사 while로 이어지는 부사절의 시제 과거 was와 주절 I listened 동사가 똑같아요. 과거 과거. 이럴 경우에는 분사구문이 단순 분사구문으로서 이렇게 만들어지죠. 순서가 어떻게 되죠? 접속사를 지우고 공통주어를 지우고 동사원형의 ing. 이게 바로 분사구문 만드는 순서였습니다. 따라서 was 비동사의 동사원형은 be, ing 붙이면 being studying, I listened to music. 공부하는 동안 나는 음악을 들었어요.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길 수 있겠죠. While I am studying, 내가 공부하는 동안에 I listen to music. 자, 여기 현재 그리고 주절에도 현재 이렇게 쓰게 되면 분사구문이 어떻게 될까요? 똑같습니다. 부사절의 시제와 주절의 시제가 과거, 과거도 같은 거고 현재, 현재도 같은 거예요. 의미가 조금 달라질 뿐이죠. 현재로 쓰면 내가 공부하는 동안에 공부하고 있었는데 나는 음악을 들어. 평상시에 일상적으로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죠. 공부하는 동안에는 난 음악을 들어. 그럼 그것을 분사구문으로 쓰면 똑같이 접속사 없애고 공통주어 없애고 이 여긴 am이 되겠죠. 그죠? am 현재면 그것을 동사 원형으로 쓰면 being studying, I listen to music 여기에 현재 형태로 바뀐다. 이런 건 차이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나는 공부하는 동안에는 음악을 듣는다 이렇게 되겠죠. 현재로 쓰게 되면. 자, 이렇게 주절의 동사와 부사절의 동사가 과거, 과거, 현재, 현재 이렇게 똑같으면 단순 분사구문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분사구문. 자, 단순이란 말을 빼고 그냥 분사구문. 그러면 그것은 단순 분사구문을 보통 칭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음 예문을 볼까요? Because I finished the work, I have a lot of time left. 내가 일을 끝냈기 때문에. 언제 끝냈어요? Finished. 과거에 끝냈죠. 그래서 I have a lot of time left. 나는 많은 시간이 남아 있어요. 시간 여유가 있어요. 언제? 지금. 그럼 이 문장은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자, 순서대로 분사구문 만들어 볼게요. 부사절, 음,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순서. 접속사를 없애고요. 공통주어 없애고요. 동사 원형에 ing, 남은 동사 원형에 ing. 그럼 이렇게 가서 finishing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 문장은. 왜? Finished, 그 일을 끝마친 것은 과거이고 내가 시간적 여유가 있는 것은 지금이죠.
주절과 부사절의 시차가 있어요. 이것을 표시해 줘야 되겠죠. 분사 구문에다가 여기에 만약에 finishing the work 이렇게 쓰게 되면 I have a lot of time left 하고 같은 시제라고 할 거 아니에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아, 시, 시제가 다르다, 시차가 있다라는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분사구문, 완료 분사구문을 쓰게 되었습니다. 완료 분사구문 형태가 어떻게 생겼다고요? 네, having P P 따라서 having finished the work, I have a lot of time left 이렇게 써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완료 분사구문을 쓰는 이유는 주절의 시제보다, 자, 여기서는 현재죠. 그럼 먼저 일어난 일, 더 옛날에, 현재보다 먼저면 과거가 되겠죠. 과거에 일어난 일을 표시해주고 싶어요. 어디에? 분사구문에. 그랬을 때 having P P 형태로 써줘야 된다. 그래서 그 일이 과거에 끝났기 때문에 나는 현재 어, 많은 남은 시간이 있어요 라는 의미로 읽는 사람에게, 듣는 사람에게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 형태와 의미. 자, 이제 여러분의 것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집중. 자, 다음 문장 한번 보세요. 앞 페이지에서 우리가 했던 문장이에요. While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I met an old friend. 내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 동안에 나는 옛 친구 한 명을 만났어요. 했을 때 분사 구문으로 바꾸면 접속사 없애고 공통주어 없애고 비동사, 즉 동사 원형의 ing니까 being walking down the street, I met an old friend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영미인들은 이렇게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왜 바꾼다고 그랬어요? 절로 쓴 이런 문장보다는 줄여서 이렇게 부사구로 분사구문을 이용해서, 분사를 이용해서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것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 그런 거죠. 의미는 똑같지만 근데 being 하고 나오고 그 뒤에 분사 walking 하고 또 나왔어요. 그럼 얘만 살려놓아도 분사구문이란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앞에 진행형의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꿨을 경우 being ing가 나오면 이 being을 생략해 버립니다. 그래도 우리는 ing 분사구문 형태라는 걸 알 수 있고 길을 걷는 동안에 길을 걷고 있을 때 나는 옛 친구를 만났어요 라는 의미를 충분히 위에 부사절의 의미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being은 생략한다. 자, 이렇게 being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또는 having been 완료 수동 형태가 분사구문이 되면 having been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 생략한다 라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having been이 생략되는 사례를 예문을 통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After it had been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그것이 존에 의해 수리가 된 이후에 그것은 적절하게 작동을 했다 라는 문장이죠. 자, 그래서 부사절이기 때문에 after 접속사 시간, 시간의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겠죠. 어떻게 해요? 접속사를 없애고 공통주어 it, 그죠? 그 물건 뭔지는 모르겠지만 생략하고 그 다음 동사 원형의 ing, 자, had 동사 나왔으니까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Having been 이렇게 나가겠죠? 따라서 having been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이렇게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 having been repaired의 의미는 존에 의해 수리가 된 후에 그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했다 라는 의미예요. 그죠? 충분히 분사구문으로서 이렇게 쓰면 이해가 되죠. 그런데 영미인들은 이것을 더 줄여서 이렇게 쓴다는 거죠. 왜요? 네, having been 이것을 생략해 버려도 repaired 분사죠. 그래서 분사를 이용해서 부사절을 부사구로 바꿔 쓰는 것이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이 분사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죠? ing가 안 보여요. 분명히 분사구문은 부사절을 접속사 없애고 공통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에 ing 붙여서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repaired하고 ing가 없는데 이것을 분사구문이라고 한단 말이죠. 왜 그래요? 앞에 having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ing 생략됐죠? 그래서 앞에 being이 생략되거나 having been이 생략되게 되면 수동의 형태의 과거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의미, 이렇게 해도 의미는 우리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뭐예요? 존에 의해 수리가 됐어요. 그것이 적절하게 작동했어요. 아, 존에 의해 수리가 되어서 됐기 때문에 된 후에 이런 부사절의 의미로 쓸 수 있다라는 것을 repaired by John 이것만 보아도 충분히 알 수 있다. 분사구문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완료 분사구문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자, 말하기 연습 세 번만 해보겠습니다.
Having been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Having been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Repaired by John, it operated properly.
여기서 잠깐.
다음 예문을 한번 보세요. When he was young, he wanted to be an actor. 그가 젊었을 때 그는 배우가 되길 원했어요. 자, 이것을 분사 구문으로 만들면 부사절의 접속사 when 없애고 주어, 공통주어 he 없애고 동사 원형, 자, 비동사니까 동사 원형의 ing, being, young 이렇게 분사 구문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주절의 동사와 본동사와 부사절의 동사 시제가 똑같기 때문에 단순 분사구문으로 됐죠? 그래서 being young, he wanted to be an actor. 그가 젊었을 때 그는 배우가 되길 원했다. 자, 이것을 being이 있을 때는 생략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생략을 또 해버리면 뭐만 남아요? Young, he wanted to be an actor. 자, 젊은 형용사만 남아요. 그리고 뒤에 그는 배우가 되길 원했다. 이렇게 해도 영미인들은 이해를 하고 알아듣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느낌이 이상하죠. 쓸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에 분사 구문이다. 형용사로만 이루어진 분사 구문이다. 이게 언뜻 받아들이기에 조금 혼란스러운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앞에 접속사 when을 생략하지 않고 살려 놓습니다. 그래서 when young, he wanted to be an actor 이렇게 씁니다. 주로. 그래서 젊었을 때 그는 배우가 되길 원했어요. 훨씬 빨리 이해되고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래서 형용사로만 이루어진 분사구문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 한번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럴 경우에는 앞에 접속사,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없애버렸던 접속사 살려서 뒤에 형용사 이렇게 쓰기도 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Being 뒤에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왔을 때 분사구문이 만들어지는 조금 특별한 경우입니다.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면 이런 문장을 봤을 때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런 의문도 생기겠죠. 자, being 생략된 분사 구문에서 형용사가 뒤에 남는 것이 아니라 현재 분사가 남는 경우에 접속사는 어떻게 돼요? 예문을 보세요. While he was walking, he met an old friend. 그는 길을 걷는 동안에 어, 옛날 친구 한 명을 만났어요. 자, 단순 분사 구문이죠. 시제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접속사 없애고요. 그 다음 공통주어 없애고요. 비동사의 어, ing. 그래서 being walking, he met an old friend. 이때 being은 생략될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뭐만 남아요? Walking He met an old friend. 이렇게만 해도 분사 구문으로서 충분히 의미 전달이 된다. 길을 걷는 동안에 그가 옛날 친구를 만났어요. 이때도 이것이 의미 전달이 조금 불분명할 경우에는 접속사를 앞에 쓸 수도 있습니다. When walking, he met an old friend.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앞에 접속사는 의미를 분명히 하고 싶을 때에는 생략하지 않고 쓸 수도 있다. 어디 앞에? 분사구문 제일 앞에. 여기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Blank our tickets. We went into the theater. 자, 우리의 티켓이죠? 그것을 어떻게 했어요? 샀다는 거네요. 그리고 우리가 들어갔어요. 극장으로. 그럼 티켓을 사고 우리는 극장으로 들어갔어요. 란 의미입니다. 분사 구문이죠. 자, 그럼 티켓을 산 것과 극장에 들어간 것이 동시에 일어났을까요? 시차가 있을까요? 당연히 시차가 있겠죠. 티켓을 끊고 극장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따라서 티켓을 끊는 것이 먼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완료 분사 구문을 써야 한다. 따라서 having bought our tickets, we went into the theater 이렇게 써야 한다는 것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십 초 내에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핵심은 분사 구문이란 것을 먼저 확인을 바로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아이엔지로 시작하는 구가 있어요. 앞쪽에. 그리고 주절이 나옵니다. 그럼 분사구문, 자, 단순 형태이냐 완료 형태이냐, 이것은 의미상 시제가 주절에 있는 시제와 분사구문의 시제가 시차가 있는지 없는지로 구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went 들어간 것보다 먼저 일어난 사건이므로 완료 분사구문을 선택하시면 바로 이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